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포켓몬 장난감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포켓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laughs> 포켓 무려 네 개가 되겠는데요. 이거 이름이 뭐죠?
루카리오.
딩동댕 루카리오입니다. 루카리오. 도현아, 이걸 뭐라 그러지? 포켓몬 볼?
응, 포켓몬 볼.
어, 포켓몬 볼에 쏙 들어.
아니, 이거 몬스터볼.
아, 몬스터볼이구나. 아하. 몬스터볼에 쏙 들어가죠?
네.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루카리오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는 가격이 보통 하나에 이만 원 정도 하죠. 이렇게. 어, 저, 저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도현이가 훨씬 더 잘합니다. 그 큰 게 여기 들어가나요?
네.
여기 넣을 수 있어요?
네.
음흠.
이것도 들어갑니다.
그거는 이름이 뭐예요?
어, 누나랑!
맞습니다. 정답 루나아라.
저, 그러니까 전설 포켓몬.
맞습니다. 전설 포켓몬이죠.
아무 타임도 없음.
아, 뭐 물 타입 뭐 그런 타입도 없, 없나요?
네, 그, 그러니까 타임이 너무, 어, 그러니까 전설 포켓몬은 어, 타임이 너무 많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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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이, 이, 이 타임이 없, 없음이라고 어, 말이 되거든.
타입은 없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응.
루나이라. 루나이라는 이게 들어가기 되게 쉬운 것 같은데 벌써 다 접었죠?
아니, 누나라잖아.
아, 루나아라 미안합니다. 글자 한 개 틀리면 화를 내죠. 한번 넣어줄까요? 음, 루나라가 제일 쉬웠어요. 우리 갸라도스가 제일 어려워요. 맞죠? 갸라도스.
응.
갸라도스 너무 어려워. 솔가레오도 쉽네요. 솔가레오도 전설인가요?
네.
음, 전설 포켓몬이로군요.
아무 타임도 없음.
음, 이건 아무 타입도 없고. 갸라도스는 타입, 타입이 있나요?
네.
무슨 타입이죠?
어, 물 타임.
아, 물 타입. 아, 그렇구나. 물에 사니까. 음. 이 루카리오 진짜 말 안 듣던데. 루카리, 루카리오!
어, 루카리오는 땅 타임인데, 땅 타임.
<laughs> 땅 타입이에요? 아, 아빠는 이거 잘 안 봐서 모르겠어요.
응, 땅 타임. 으,
요즘에 친구들은 다 알죠?
으.
음. 저는 설명서를 보고 해야 되는데 도윤이는 안 보고도 잘 한답니다.
네, 그럼요.
음. 이거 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거죠?
네.
갸라도스는 아빠가 예전에 사줬죠. 이거는
네.
예전에 사준 거고 나머지 세 개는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습니다.
음. 이거는 어려우니까 나중에 설명서 보고 아빠가 해줄게요.
누가요?
어허, 루카리오.
왜 그래? 몬스터볼에 들어와.
아주 그냥 포켓몬 때문에 허리가 휘어집니다. 음. <clears throat> 몬스터볼 이렇게 던지면 이렇게 열리는 거죠? 탕 이렇게.
네?
한번 해볼까 아빠가? 자, 받아라. 이거, 이거 뭐라고 했노? 자, 루나라 나와라!
땡그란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죠, 이렇게. <laughs> 어. 아빠는 포켓몬 잘 모르겠다. 어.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포켓몬 변신하는 건 여기까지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끝나지 않았나요? 네.
잊어버렸어요. 아직 끝난 거 아닌데요.
그래요. 나머지 포켓몬도 모아봅시다.
좀 더 모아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요!
아직 안 끝났어요? 설명 좀 더 해주, 해주세요.
응. 음, 보자, 보자.
음. 얘가 루카리오, 얘가 루나아라, 얘가 솔가레오. 이름 왜 이렇게 다 어려운지 모르겠네. 기아라도스. 포켓몬 피카츄가 없네. 피카츄. 아빠가 다음에 피카츄를 사야 되겠어요. 그건 뭔가요? 그 애, 조그만 것들은 또, 또 뭔가요? 또 설명해 줄 거예요?
음,
<clears throat> 그건 뭔가요? 음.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이거? 피카츄 있어요? 피카츄? 아빠는 피카츄가 좋더라.
주,
냐옹이도 좋고. 냐, 냐옹이당. 어, 냐옹이가 아니야. 냐, 냐옹이당.
어, 여기 있는데.
응, 응. 냐옹이 너무 귀엽지. <clears throat> 난 냐옹이당.
응.
<clears throat> 맞아요. 이거는 또 도현이 선물 받은 거에서 또 나온 것들이죠. <clears throat> 아빠 이름을 다 모릅니다.
네.
아빠도. 이용.
난 야옹이다. 맞아요.
음, 요즘에 포켓몬 모으는 재미에 살고 있습니다. 와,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나 계란같이 생겼다. 계란같이. 팬더도 있어. 팬더도. 오, 너 이 형아들 비해서 너무 작은데 얘들은? 애기들인데 애기들. 애기 포켓몬인데. 음. <clears throat> 도현아, 이거 하여튼 안 망가지게 잘 가지고 있어.
네.
자, 설명 다 해줬나요? 이제 다 보여줬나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파이리, 파이리.
아! 얘 파이의 진화형이잖아!
아, 예, 파이리 진화형입니까?
네.
네. 자, 그래. 자, 포켓몬 끝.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들어와!
<laughs>
누나라! 슝!
오, 그렇게 들어가는 거군요. 오, 그렇게, 오, 한 번에 쏙 들어갔다. 오, 이건 좀, 이거 발도 뒤로 넣어야 되고 어렵습니다. 맞죠?
위, 위.
발도 뒤로 넣어야 되고. 이것도 들어가나요? 이것도 넣, 넣어주세요.
뻥. 들어갔다.
루카리오도 넣을 수 있을까요? 루카리오 넣는 거 좀 보여주세요.
네.
어, 귀를 먼저 접고.
이거 귀 아닌데.
그, 그건 뭐, 그건 뭐, 귀 아니요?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더듬이요? 더듬인가? 꼬리를 돌려주고, 다리를 돌리고, 복잡하다, 복잡해.
<laughs>
동그랗게 말면, 몬스터볼에 쏙!
잘하지?
오, 잘한다, 잘한다. 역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됐나?
응? 음흠. <clears throat> 다음에 피카츄를 하나 사자, 도현아.
응.
그쵸? 큰 피카츄 있는 거 괜찮겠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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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오케이.
들어갔다.
기아라도스는 다음에 아빠가 해줘. 자, 오늘 영상 끝입니다. 빠이빠이. 다 됐죠?
<laughs> 안에 있는 친구들도 인사하네.
빠이빠이. 음, 빠이빠이.
빠이빠이.